핵의심 같은 거 전 사건처럼 많이 있기는 한데 있었긴 했었는데 그게 어쩔 수 없더라. 그게 막 색안경 쓰고 이제 보거나 하면 그게 보여, 사람들이. 그러니까 1000시간 유저분 입장에서는, 10,000시간 유저 입장에서는 왜 이쪽으로 가는 게 왜 말이 안 된다라는 거를 표현하기도 그러니까 말이 된다라는 걸로 알려드려도 이거를 이해하기 힘들고 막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데바데가 진짜 어려워. 왜 이때 이걸 해야 하느냐 이런 거 다 알려드리는데 제 입장에서 이제 알려줬다 생각을 하지만 그건 아니었던 거죠. 스피릿 핵들 많죠. 스피릿 핵들 진짜 많죠. PP 단추가 없기 때문에 대인전 부분은 약합니다. 그래도 깊은 상흔을 묻힐 수 있다라는 또 메리트가 있거든요, 옐로우 핀은. 그 다음 인지불가도 묻히잖아요. 그래서 그 점에서 좀 이제 이득을 좀 보려고 하는 거예요. 어? 나이스예요. 이거 쓰긴 너무 아까웠다. 희망 파괴야. 바로 공격 들어가면 되겠다. 계속 소리는 지른 거예요. 너무 좋고요. 이게 나름 고통스럽거든, 생존자 입장에서. 되게 고통스러워요. 호프 터진 게 낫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플레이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니 그냥 러시. 일부러 chasing 안 띄우는 겁니다. 그냥 chasing 안 띄운 거예요. 아우가 되게 빠르죠. 그래서 바로 뒤로까지 가가지고 평타 쳐버립니다. 인불에다가 어둠마로 색적도 가능하고 산행의 전율로 불토 파괴하기 힘들게 만들고 이런 것까지 다 합치면 되게 되게 귀찮아. 되게 귀찮죠.
누군가는 불토를 파괴를 해야 하는데 파괴하기가 너무 까다롭달까? 그럼 이제 난리 나는 거죠. 나이스 머리콩. 한 대 치기만 해도 깊은 상흔이랑 인지 불가능 무져줄 거예요. 저런 식으로 이제 색적까지. 나이스고요. 인불 애기들. 이러면 난리 나는 거예요. 자, 게임 터집니다. 올지렁이 되겠는데? 끝났죠. 수고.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game over. 이번 판도 싹 다 지렁이 엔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이것이 한국 군단 백환 유저의 플레이다. 자, 좋았습니다. 군단이 제 Ryangiya가 유명하게 됐던 이유가 군단이에요. 제 군단 알고리즘이 상당히 컸었거든요. 그래서 군단을 백환을 하게 됐고, 그래서 군단을 하다 보니까 뚜벅이 실력이 좀 많이 늘더라고요. 얘는 그냥 클래식 하잖아요. 뒤에 클래식 계속. 좋았습니다. 자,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이래서 마무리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판도 레전드 이었다. 서렌입니다. 서렌. 항복을 팀원이랑 같이 이렇게 합의를 해가지고 항복을 치거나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이제 따로따로 또 이제 다 저런 식으로 찍을 수 있어가지고 게임은 아직 끝나지 않았네요. 오케이. 칼찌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상관없나? 찌르지 마. 오케이. 자, 다음 판 가라. 이번 판도 레전드였죠. PB 단추가 없는 깊은 상흔과 인지 불가능. 그리고 일단은 어둠마 요런 빌드로 다 섞어가지고 쓰는 빌드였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번에 라떼는 마리아는 한번 하자면요, 군단이 더 구렸어요. 지금은 뉴비가 쓸 수 있게 아으아으가 정말 빠르잖아요. 예전에는 겁나 느렸는데 지금은 군단 할만하죠. 대인전도 어느 정도 패치가 됐으니까.
그래도 안 하실 거죠, 솔직히. 아니, 구울하지 이거 왜 해요? 네, 맞습니다, 량이님. 구울 하러 갈게요. 네, 구울. 안 하잖아요, 솔직히. 이렇게 말을 해도 구울은요, 능력 쳐가지고 부상상태 만들고 나서 땡겨가지고, 그 후딜도 없는데 평타 치면 끝이잖아요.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군단 진짜 구렸었는데 지금 뭐 어느 정도 괜찮아졌다라고 보는 거죠. 어느 정도. 여기 있다. 가자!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군단 올킬스. 이것이 백환군단의 힘이다. <laughs> 좋았습니다. 14,000, 9,000, 8,000, 6,000, 43,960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런구 핏빛 단추 빼고는 운영하기가 힘들다는 분의 이제 말을 듣고 한번 세팅 한번 짜봤습니다. 예. 애드온 같은 경우에는 일그러진 웃는 얼굴 핀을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긁힌 자를 쓰고 이 두 개. 인지불가 60초 상당히 메리트가 좋고요. 하나는 깊은 상은 60초예요. 그리고 요번 이벤트 때 좀 괜찮다라고 하는 불토 세팅과 색적을 여기서 더 챙기고요. 그러니까 불토를 깨기가 아주 힘들어지죠. 그래서 팀원들 간에 이제 불화가 좀 생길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팀합도 잘 안 맞게 되죠. 부상 상태에서 또 치료를 해야 되는데 깊은 상은이고. 그래서 아주 아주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군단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PB 단추 빼고는 그냥 핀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쓰시면 돼요. 치료 불가 핀 아니면 깊은 상은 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좋았습니다.